에스파의 멤버인 카리나가 뿔테 안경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아름다운 외모를 선보였다. 삼월 삼십일일 카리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홍콩이라는 간결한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이 사진들은 홍콩에서 보낸 즐거운 시간을 담아냈다. 카리나는 줄무늬 패턴의 오프숄더 상의를 입고 얇은 어깨 라인을 드러냈다. 또한 두꺼운 뿔테 안경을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가 빛을 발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 사진들은 국내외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카리나는 최근 배우 이재욱과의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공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 에스파의 멤버인 카리나가 뿔테 안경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아름다운 외모를 선보였다. 삼월 삼십일일 카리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홍콩이라는 간결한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이 사진들은 홍콩에서 보낸 즐거운 시간을 담아냈다. 카리나는 줄무늬 패턴의 오프숄더 상의를 입고 얇은 어깨 라인을 드러냈다. 또한 두꺼운 뿔테 안경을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가 빛을 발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 사진들은 국내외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카리나는 최근 배우 이재욱과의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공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 에스파의 멤버인 카리나가 뿔테 안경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아름다운 외모를 선보였다. 삼월 삼십일일 카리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홍콩이라는 간결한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다. 이 사진들은 홍콩에서 보낸 즐거운 시간을 담아냈다. 카리나는 줄무늬 패턴의 오프숄더 상의를 입고 얇은 어깨 라인을 드러냈다. 또한 두꺼운 뿔테 안경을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가 빛을 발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이 사진들은 국내외 팬들의 관심을 끌었다. 카리나는 최근 배우 이재욱과의 열애를 공식적으로 인정하며 공개 연애를 이어가고 있다.